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. 음질 좋습니다. 안녕하세요, 디쿠TV입니다. 자, 일상 서부 라이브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출발. <laughs> 지금은 오늘의 도전을 하고 있었습니다. 오늘의 도전에서 동전 수집하기, 그거를 지금 찾아가고 있습니다. 엔즈버그 위쪽에 있는 거 소식가의 지도 열어서 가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하려니까 너무 어색해요. <laughs> 너무 어색합니다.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. <laughs> 파티 방 들어가면은 다시 원래 텐션 돌아오겠죠? 뭔가 옷 벗은 기분이에요. <laughs> 그냥 서부에서 일어나는 일상들을 자연스럽게 그냥 라이브 방송하려고 방송 오랜만에 켰습니다. 어디지? 어? 여기가 아닌가? 저 위쪽인가? 여긴가? 여긴가 보네요. 어색합니다. 자, 파티도 들어가서 다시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제대로 하겠습니다. 깜짝아.
캐릭터가 왜 안 보일까?
짜잔.
널려놨어 거기.
엘크 한 마리 잡았다.
귀찮아서 안 가는 거죠, 엔제복은. 나 같으면 벌써 갔다 왔다. 벌써 끝냈다, 엔제복은.
엔지복이죠, 지금.
여기 누가 현상군 사냥꾼 하나 보네? 여기 마차가 서 있네?
작게 들리시는구나. 로더스. 뭐야.
교수님 방송하고 있었어요?
네. 지금 켰습니다.
방송 킨 거예요?
네.
내 목소리 나오겠네?
네, 근데 좀 작게 나옵니다. 일반인님 안녕하세요.
아, 지금 이제 방송 시작했어요?
네, 그냥 자연스럽게 방송하려고.
근데 그것도 6개월 만에 시작했잖아요.
네네.
대표님 6개월 만에.
더 됐을걸요?
아니, 내 영상만 어제 보니까 6개월이라고 딱 써놨더만.
아, 그래요?
더만.
6개월 만에 다시
저 방송에 제 목소리 송출되는 거 제가 허락한 적이 없는데.
돌아왔습니다. <laughs> 메시지 보낸 걸로 아는데요, 할배님? <laughs> 아닌가요?
언제요?
그럼 목소리값 상인으로 어떻게 결제해도 되겠습니까?
제가 분명히 페이로 찔러줘야지 허락해주겠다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.
아, 방송. <laughs> 그런 거였으면 죄송합니다. 페이 한번 마련해 보겠습니다. 어렵네.
얘 뭐야?
잠시만요.
여기 상인인가?
왜 안 가?
아닌데?
저도 지금 상인 열심히 모으고 있는데 아직 좀 걸릴 것 같습니다.
너 뭐야?
아, 전동이 떴네, 내 앞에서. 이거 펜스 아니야? 쿠거나?
엔지복이 전부 흰꼬리 사슴밖에 없구만.
아, 렌즈에서 거기 철길 있잖아요. 거기 많잖아요. 아,
바로 여기 철길 왔다니까, 전부 보이는 게 사슴이야. 한 마리만 잡아도 다른 건 안 보인다. 나도 쫓아왔더니
GBL. 네, 방송을 다 키시고, 이거.
자, 조금 걸릴 것 같아요. 적응하려는데 혼잣말하는 거에 대한 적응하는 게.
이거는 사진이
아, 쳤어, 씨. 아, 열받아.
유인님 혹시 안 잡으셨으면은 저도 세션 타도 될까요?
아, 세트 타고 와. 나 벌써 사진 찍었어. 성공했어.
아, 네. 세션 타고 넘어가겠습니다.
와파돼지, 와파돼지.
왁파되지요.
빨리 와서 도망간다. 빨리 저거 해요. 도망가고 있어, 지금.
아, 마치 한 번만 더 부탁드릴게요.
마취를 시켜요, 지금.
알았어. 지금 10km 가요.
아니, 나도 그 세션 타고 가야겠다. 아,
아, 도망갔다. 에이씨. 아, 안 도망갔어, 안 도망갔어.
에이.
저,
아, 빨리 마취 시켜요, 마취.
뭐 청소기는 알람 맞추고 돌리시는 건가요, 시나브로님?
<laughs>
어떻게 이렇게 정확하지, 이거?
로버트네, 로버트.
아이씨. 빨리빨리 넘어와야.
어,
나 지금 마취총 못
항상 이 시간만 되면
보스님 안녕하세요.
바꿨어.
뭐야 이거
나 지금 마취총 못 바꿨다니까. 얘 지금 나 노리고 있다니까.
방송 리방하겠습니다.
마취통 없다고, 지금?
빨리, 디쿠님, 마취총!
예? 아, 내 들어간다고.
디쿠님!
아이고, 시끄러.